네, 오늘 일월 십오일 토요일입니다. 여러분, 내일은 반드시 이곳으로 모든 고객님을 다 안내를 하려고 합니다. 왜? 낮에 빙, 빙어가 너무 잘 나와요. 어, 빙어는 새벽 다섯 시부터 오전 아홉 시까지 잘 나오고 저녁 오후 타임부터 밤새 잘 나오잖아요. 근데 낮에 오는 분들은 빙어를 못 잡을 경우가 너무 많아요. 빙어는 단시간 한 달 내에 이루어지는 그 질빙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빙어가 낮에도 잘 나오는 곳으로 여러분을 제가 안내하는 게 제 의무예요. 미어 터질 일은 없습니다. 뭐 주차 여건도 좀 어느 정도 넓고 하기 때문에 낮 낚시가 잘 되는 곳으로 무조건 간다. 왜? 초보자일수록 낮낚시가 잘 되는 곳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빙신들은 새벽이든 장비가 좋아서 밤이든 하지만 여러분들은 무조건 낮낚시가 잘 되는 곳으로 이곳으로 안내를 합니다. 낮낚시가 잘 되는 곳으로 가야 됩니다. 와, 멋집니다. 낮에 잘 나오는 곳으로 무조건 안내합니다. 무조건 내일 이곳으로 안내할게요. 일월 십오일 삼, 사십 분 거리입니다.